여러분, 지금 공부를 하시는 여러분들이 이제 대부분이잖아요. 공부뿐만이 아니라 사실 어떤 일이든지 다 적용되는 이야기예요. 내가 뭔가를 하겠다, 뭐 운동을 하겠다, 공부를 하겠다, 아니면 뭐 담배를 끊겠다. 여러분 담배 빨리 끊으셔야 되죠 라고 하는데 이제 내 이런 <laughs> 분들이 계실 거란 말이죠. 중고생분들 중에 자기도 모르게 이제 본심이 드러나는 여러분들 중에는 이제 흡연하는 친구도 없겠지만 뭐 술이나 담배나 뭐 여러 가지 것들, 왜 우리가 이제 결심을 하잖아요. 근데 작심삼일이 되는 말이에요. 3일도 안 돼가지고 보통 3일까지 가지도 않아요. 오늘 내가 마음 먹은다, 오늘 내가 이제부터 진짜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하루 10시간씩 13시간씩 막 해야지 마음 딱 먹었는데 오늘부터 벌써 친구들이랑 뭐 친구들이 놀러 가자 그러면 놀고. 보통 여러분들은 작심 몇 분입니까? 몇 시간? 뭐 며칠까지 가지도 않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은 것 같아요. 왜냐면 저 또한 그랬었거든요. 그럼 어떻게 이걸 이겨내고 공부를 꾸준히 할 수 있냐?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습관으로 만들 수 있냐? 라는 거거든요. 그 말씀드리기 앞서서 한 가지 좀 여러분들에게 부탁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금 코를 만졌잖아요. 여러분 지금 방송 보시면서 코를 한번 이렇게 만져봐 주세요. 여러분들의 코를 이렇게 만져보라고요. 아니면 눈을 깜빡여 보세요. 다 했어요? 했어요? 안 했어요? 솔직하게 눈 깜빡이는 거 할 수 있습니까? 지금 여기서도 이야기 좀 나왔었는데, 제가 지금 눈 깜빡이라고 하면 여러분도 바로 해줬잖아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 지금 당장 물구나무를 서서 다리를 꽂고 한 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라고 한다거나, 아니면 눈 깜빡이는 거를 3일 동안 해보세요 라고 한다면 여러분 할 수 있겠습니까? 오, 어지러울 정도죠. 못하죠. 싫어요. 이런 말 나온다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핵심이거든요. 뭐냐면 여러분들 마찬가지입니다. 굉장히 이제 작은 눈 한번 깜빡이는 거, 이거 너무나도 작은 거죠. 누가 못합니까? 너무나 쉬운 거예요. 그건 여러분들이 지금 바로 이미 했잖아요. 근데 이거를 3일 밤낮으로 눈 깜빡이는 이거 못한단 말이야. 이게 뭐냐면 공부할 양이 굉장히 많습니다. 모든 어떤 과제가 많아요. 근데 그거를 내가 막 엄청난 그 의지로, 아, 내가 진짜 이제부터는 정말 성태형 따라잡겠어. 성태형 정말 문 부수고 들어가도록 해. 저 문 부수고 들어온다고 맨날 여러분들 이런 말씀 하시잖아요. 근데 그 마음이 그때뿐이에요. 솔직히. 계획을 짜거나 목표를 세우거나 할 때는 그때는 막 의지가 막 폭발할 지경이란 말이에요.
근데 오래가지 못한다는 거죠. 하루 지나고 다음날 하려고 그러면은 막 10시간 막 이렇게 하기로 했었는데 다음날 되면은 10시간 할 생각이 뚝 떨어져 버려요. 너무나 너무 지금 나 진짜 못할 것 같아. 당장 실려갈 것 같아. 119 불러야 될 것 같아. 이런 어떤 이 정도란 말이에요. 사실 눈 한번 깜빡이는 것과 이걸 3일 내내 깜빡이는 거의 차이는 굉장히 크다는 걸 바로 느낌이 오죠. 마찬가지예요. 자, 어떤 하나의 공부를 여러분들이 습관을 만들고 그러면 이제 꾸준히 좀 지속을 하고 뭔가를 뭐 예를 들어 뭐 금연처럼 뭐 끊는다고 한다거나 하는 데 있어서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뭐 운동을 한다고 치면은 하루에 막 5시간 내가 운동하겠다 이런 거 말고 한 1분 동안 그냥 제자리 뛰기를 하겠다. 1분 뭐 누가 못합니까? 정 안 되면 30분만이, 아니 30분이래. 30초만이라도. 아니 팔굽혀펴기를 뭐 내가 한 3개만 하겠다. 정 안 되면 하나만 하겠다. 정 안 되면 그냥 엎드려 있는 자세만 취하겠다. 저 같은 경우도 이제 턱걸이를 뭐 하거나 할 때 처음에 안 될 때는 그냥 매달려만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아주 작은 거. 요거 이제 시작을 한 거예요. 대신 이게 왜냐면 너무나도 작기 때문에 사실 너무나도 작아서 그냥 이거는 거부감이 안 들어요. 그냥 매달려 있는 거 누가 못합니까? 엎드려. 지금 저도 내려가지고 엎드려 그냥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거 누가 못하겠어요. 굽힐 필요도 없. 그냥 이렇게 한번 이거 너무 쉽기 때문에 이거 누구나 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알겠습니까? 공부 마찬가지예요. 작은 거를 꾸준히 할 생각을 하세요. 여러분들이 계속 실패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거예요. 아, 난 안 되는가 보다. 저는 해도 안 되고 저는 진짜 쓰레기인 것 같아요. 성태형. 저는 진짜 쓰레기통에 좀 넣어주세요. 이런 소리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들어가지도 않아요. 쓰레기통에 어떻게 머리부터 넣습니까? 뭐 엉덩이부터 넣어요? 안 들어가요. 어떻게. 자, 처음부터 계획을 짜거나, 아, 이제부터 진짜 열심히 해야지. 올해부터는 정말 이제 새해가 밝으면 뭐 하게 해가지고 이제 그 계획을 짜고 했는데 3일도 못 가서 실패했어. 그리고 또 언젠가 또 이제 맘 잡고 해야겠다 했는데 또 3일도 못 가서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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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계속 쌓이니까, 아, 난 해도 안 되나 본가 보다. 저는 구제불능이에요. 전 뭘 해도 안 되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런 이야기 한단 말이야. 그러지 마세요. 그렇게 막 의욕에 차가지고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들 생각할 수 있는 거의 최소 수준으로 낮추시란 말이에요. 최소 수준으로. 최소 수준으로. 너무나도 진짜 이거 작아서 안 지키는 게 불가능할 정도로. 공부라고 한다면은 딱 10분만 하는 거예요. 처음에. 내가 지금 습관이 안 잡혀있다 그러면 10분만 해도 됩니다. 10분만.
하는 그런 식으로 이제 작게 시작하면은 이게 부담이 안 되잖아요. 내가 하루에 10시간씩 하겠다 그러면 10시간 내가 언제? 진짜 너무 힘들 것 같아. 이렇게 하지만 10분? 왜 못하겠습니까? 여기 있는 사람 다 할 수 있다고. 정 안 되면 5분이라도 하는 거예요. 맞아요. 점진적인 성장을 이제 노리는 건데, 자, 이렇게 작은 일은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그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뇌 자체가요, 사실은 되게 새로운 뭔가에 도전을 하는 거를 그렇게 달가워하지는 않습니다. 사람마다 좀 경향이 있긴 하지만, 왜냐면 생각해보세요. 이 인간이라는 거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 문명사회가 이렇게 이제 발전한 현대사회라는 것조차도 사실 불과 몇십 년 만에 이룩된 거예요. 엄청나게 오랜 기간을 인간은 말 그대로 자연 속에 있었습니다. 자연은 어떻습니까? 막 호랑이가 갑자기 등장해 날 깨물 수도 있어요. 뭐 벌레나 어디 뭐 위험한 뭐 숲을 막 이런 데 들어가면은 갑자기 악어가 입을 이렇게 벌리고 나를 진짜 깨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래서 괜히 안정되지 않은 거에 막 가까이 막 변화를 이렇게 좋아하지 않는다고. 왜냐하면 그만 위험성이 있으니까. 그게 지금은 물론 갑자기 뭐 공부를 한다 그래서 갑자기 호랑이가 갑자기 책에서 막 튀어나가지고 날 물거나 이런 일은 없죠. 하지만 기본적으로 어떤 우리 뇌는 변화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안주하려고 하는, 그리고 나태해지려고 하는 약간 그런 어떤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큰 변화를 하려고 그러면은 좀 되게 이제 당장은 할 수 있어요. 그날 하루 정도는. 뭐 작심 3일, 3일 정도까지는. 근데 그게 뭐 3일이 되고 4일, 5일, 6일 이렇게는 되게 뇌가 이제 거부 반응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이만큼 크게 뻗는 게 아니라 살짝만, 한 발자국만 내딛는 거죠. 그게 살짝 이제 내가 변화를 깨고 살짝 살짝씩. 그러니까 요게 익숙해져. 10분씩 매일매일 공부하는 게 익숙해져. 그러면은 이만큼은 나의 어떤 익숙해진 영역이 돼버리는 거예요. 쌓이다 보면은. 그러면 이제 한 15분. 그럼 또 그게 익숙해져. 이렇게 점차적으로 이거 뭐 심리학에서 comfort zone이라고 하거든요. Comfort zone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안락한 지대. 내가 편하게 여긴 지대를 점차적으로 늘리라는 겁니다. 갑자기 저기까지 이제 하려고 그러면은 우리 뇌가 일단 거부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이게 뭐 작으니까 지킬 가능성이 일단 높으니까 하루에 뭐 10분, 15분 예를 들어 그렇게 한다고 쳐보세요. 그러면은 어쨌거나 이게 작긴 하지만 이것도 매일매일 목표고 내가 이걸 달성했다는 어떤 뿌듯함, 성취감을 느낄 수가 있거든요. 매일매일 내가 뭔가를 어쨌거나 내가 어기지 않고 한다는 거. 그러니까 성취감. 이게 작은 성공이긴 하지만 이 작은 성공을 내가 달성했다는 그게 쌓이면은 내 어떤 나에 대한 긍정적인 생각도 생겨요. 자신감도 생기고. 그래서 그런 어떤 성취감을 느끼는 게 이제 그걸 지속하게 해줄 수 있다는 거죠. 또한 그게 뭐 10분이라고 잡아놓고 해가지고 10분 딱 땡 하면은 손 떼, 이게 아닙니다. 10분에 내가 더 할 수 있어 그러면 더 해도 돼요, 그날. 그 다음날 했는데 딱 10분밖에 못했어. 오늘은 더 못하겠다 그러면은 10분에 손 떼도 됩니다. 근데 다만 더 하고 싶어. 이거 내가 지금 뭐 예를 들어서 개념을 공부하고 있었는데 이거 최소한 끝까지는 알고 싶어. 요 개념만큼은. 아니, 요 개념은 내가 10분 동안 봤는데 문제 하나는 어떤 식으로 문제가 되는지를 좀 알고 싶어 라는 어떤 그런 욕구가 생겨요. 자연스럽게. 사람이라고 한다면. 더 알고 싶어. 여기서 끝내는 거는 여러분 영화를 보다 갑자기 제가 만약에 TV를 껐어요. 드라마 한창 신나게 보고 있는데 어떻게 됩니까? 물론 공부가 드라마처럼 뭐 이렇게 뭐 흥미진진하고 그 정도는 아니지만, 아니 그래도 요거까지는 그래 내가 어떤 내 자신과의 어떤 여기까지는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는 그냥 놔두세요. 계속하게끔 놔두라는 거예요. 근데 주의할 점은 내가 예를 들어 오늘 원래 10분 하기로 했는데 1시간을 내가 했어. 그렇다고 해서 그 다음날도 1시간을 최소 목표를 1시간으로 잡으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또 어느 날 갑자기 필 받아가지고 내가 막 5시간을 했어. 원래 10분 하기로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매일 5시간을 하겠다, 이렇게 바꾸시면 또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면 사람이 그때 하루뿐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또 5시간으로 맞춰놓고 하면은 또 이걸 못 지켜가지고 자괴감이 들고. 네? 그래서 완전히 이게 내가 10분 정도는 뭐 하겠다 라는 생각으로 자기를 변화시켜 보시라는 거예요. 큐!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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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죠? E, E, 재밌어요. 아주 재밌기 때문에 아재 개그.
그럴 리가 없는 것 같은데.
할 수 있다!
똥, 너 재수하고 난 다음에 모니터 부시지 마세요.
혼자가 아니다!
또 삼수하고 또 실패하고 넣어요. 부시지 마세요. 비싼 모니터 과자. 연세냐고요? 사랑합니다. 안녕. 수고 많았어요.